혹시 수능 탐구 과목 고3에 시작해도 괜찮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야 합니다. 고3이 되면 수시 정시를 동시에 준비해야 하고 내신과 수능 공부를 병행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은 턱없이 부족해지고 결국 어느 한쪽도 제대로 준비하기 힘들어지죠. 특히 내신에 탐구 과목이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 탐구 공부는 별도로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탐구는 나중에 해도 된다고 착각하는데 고3 때 그 실수를 깨닫고 후회하지만 답을 찾을 수는 없죠. 그럼 언제 수능 탐구 과목을 시작하고 정리해야 할까요? 고2 시절부터 개념과 2점 수준 문제까지 모두 끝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고3 시기 EBS 특강 교재를 보며 기출문제의 3점 난이도의 문제풀이에 집중해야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한 학생들이 실제로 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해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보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화면 터치 2번 부탁드려요.